누구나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죠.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이 나를 한없이 밀어낼 때, 도피와 절망의 끝에서 이제 우리 모두 다시 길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볼까요? 최근 캄보디아에서 일어난 사건은 단순한 해외 범죄 뉴스가 아닙니다. 그건 이 시대 청년이 마주한 절박한 생존 현실이 담긴 신호입니다. 여기선 안 되니까 거기선 될지도 몰라. 그 한마디 안에 좌절과 희망이 함께 들어 있었죠. 도피는 게으름이 아니라 버티다 지친 절박함입니다. 청년들은 노력해도 보상받지 못합니다. 기회의 사다리는 흔들리고 임금은 낮고 경쟁은 끝이 없습니다. 월세와 부채, 불안정한 일자리 속에서 도피는 어쩌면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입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악순환의 구조적 문제이죠. 면접 대기실, 기다림 끝에 마주한 침묵. 하지만 도피의 끝에는 또 다른 질문이 기다립니다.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길은 몇 가지일까? 그 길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까? 조금만 다르게 해보는 것. 그게 회복의 시작이 아닐까? 이 질문들이 바로 현실 회복 루틴의 출발점입니다. 도피의 반대말은 지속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첫째, 길을 그려보세요. 막힌 길을 탓하기보다 남은 길을 발견하는 연습입니다. 둘째, 리스크를 계산하세요. 두려움을 감정이 아닌 정보로 다룰 때 그건 도피가 아니라 전략이 됩니다. 셋째, 작은 전환을 실행해 보세요. 익숙한 하루를 단 한 걸음 다르게 살아보는 것. 그 작은 변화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현실 회복 루틴 삼 단계. 길을 그려라. 리스크를 계산하라. 작은 전환을 실행하라. 오늘의 작은 변화. 도피는 누구나 하지만 전환은 준비된 사람만이 합니다. 도피는 본능이고 전환은 생존의 기술입니다. 당신이 내일 단 한 걸음만 다르게 선택한다면 그건 도피가 아니라 성장입니다. 한 걸음의 차이가 인생을 바꿉니다. 우리가 다시 길을 찾을 때 그 길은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해지겠죠. 오늘의 이 작은 전환이 우리의 내일을 바꿉니다.